세척이랑 소독 건조가 2시간 안에 끝나거든요.
이거는 아빠들이 구매를 해가지고 집에 이제 딱 설치를 해놓으면 약간의 죄책감은 좀 덜하지 않으실까.
그렇죠.
네. 안녕하세요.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.
슌이아빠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베이비페어에 가서 수유에 관련된 강의를 했어요. 근데 많이 질문 주셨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젖병 문제예요. 젖병이라는 게 종류 진짜 많고요. 광고도 되게 많고,
비용도 천차만별이에요.
네.
네.
그 어떤 게 진짜 좋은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드려야겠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
네.
일단 젖병 고르는 게 가장 첫 번째 난관이에요. 세척하고 소독하고 건조해 놔야 되니까 출산 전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 물품인데,
일단 제일 먼저 보는 건 재질인 것 같아요.
한창 뭐 그런 이슈 있었잖아요. 뭐 어떤 제품 열탕 소독하니까 문제가 생기더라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전하다고 알려진 재질들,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고, 보통 젖병 회사들도 그걸 가장 먼저 홍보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되게 고민했던 게 유리를 쓸까. 근데 제일 걸림돌은 너무 무겁다는 거.
그 제품에 따라서 떨어뜨렸을 때 깨지면 위험한 제품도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것들은 잘 선택하셔서 고르시면 되는데요. 저는 한 가지 팁을 좀 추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소독 방법을 통일해야 됩니다. 제품마다 어떤 소독 방법이 좋다 이런 게 나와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우리 집에서 어떤 소독 방법을 쓸지 그거를 결정해 놓고 거기에 맞는 제품들을 쭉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.
맞아요.
아이들의 성장에 따라서 젖병의 단계가 올라가야 되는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일단 먹는 양이 달라져요. 그럼 신생아 때는 조금 먹는데 굳이 큰 젖병을 쓰면 좀 설거지도 힘들고 손목도 아프고 불편하단 말이에요.
맞아요. 네. 네.
그래서 신생아 시기에 좀 작은 젖병 쓰다가 점점 큰 걸 바꾸는 것도 중요한데, 사실 더 중요한 건 젖꼭지, 그게 문제예요.
네.
단계별로 젖꼭지 비교해 보시면 크기 차이가 좀 있어요.
맞아요.
너무 작은 구멍을 써서 애가 지치면 먹다가 먹는 걸 멈출 수도 있고 힘들어서 너무 왈칵왈칵 들어오면 사레도 잘 들리고요.
네.
그리고 자칫 공기 많이 먹으면은 배앓이 할 수도 있어요.
배앓이, 맞아요.
그래서 이 단계에 맞춰서 젖병을 잘 올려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
네.
근데 이제 기능성 제품들이 또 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엔 좀 여유 있는 분들인 것 같은데, 액상 분유만 사놓고 위에 끼는 젖꼭지만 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그러면은 따로 살 필요가 없어서.
좀 간편하니까.
예. 근데 물론 쓰레기도 많이 나오고 비용도 <laughs>
비용도 비싸요. 네, 엄청 비싸요. 저는 그래서 가끔 어디 여행 갈 때나 그럴 때 이제 몇 개 이제 구매해서 그럴 때만 좀 썼었고, 일상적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. 가끔 이제 광고 보면은 배앓이를 예방하는 젖병이다. 이게 정말 효과가 있어요?
도움을 줄 수는 있는데요. 이게 꼭 그걸 써야 배앓이가 안 생기는 건 아니고, 또 그걸 쓴다고 배앓이가 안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.
그러면 배앓이가 뭐예요?
이제 애들이 보통 밤중에 굉장히 아파하면서 우는 거예요. 의학용어로 colicky pain이라고 하는데, 사실은 이게 원인이 명확히 밝혀진 건 없어요. 그래서 원인이 밝혀진 게 제대로 없기 때문에 이거 하면 배앓이 없어집니다 광고하는 거는 100% 믿으면 안 돼요.
그러네.
근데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어떤 얘기가 있냐면, 모유 수유하면은 배앓이가 덜 생겨요. 그리고 애들이 배앓이의 끝에 주로 방구를 껴요.
맞아.
그래서 아마 가스 차는 거랑 연관이 크지 않을까.
근데 모유 수유랑 분유 수유할 때 왜 가스 먹는 게 차이가 크냐면, 일단 모유 수유는 엄마 젖을 이렇게 먹는 거니까 그 안에 공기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그 엄마의 가슴과 아기의 입이 굉장히 밀착돼서 먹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기들이 공기를 먹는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반대로 분유 먹일 때 공기를 덜 먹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계에 맞는 젖꼭지를 잘 쓰는 거.
야, 맞아. 입에 잘 맞게.
네.
그리고 이제 유산균이 도움이 된다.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.
유산균에 대해서는 저희가 나중에 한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유산균에 대한 연구의 가장 큰 한계는 어떤 균종을 얼마나 먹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다. 이게 사실은 우리가 어떤 걸 복용할 때 기본적인 조건이잖아요.
그쵸.
근데 이런 연구가 굉장히 부족해요. 이거 먹으면 또 배앓이 없어져요 광고하는 유산균, 그것도 사실은 좀 걸르셔야 되고요.
그리고 또 분유 종류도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분유 종류도 할 말이 진짜 많은데, 이것도 되게 제가 베이비페어 갔을 때 질문 많이 하셨어요.
<laughs>
분유 종류도 사실 애들 by 애들이에요.
맞아요.
우리도 사실 똑같은 거 먹고도 소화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소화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분유 종류보다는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 우리가 이제 분유 수유할 때 또 하나 제일 힘든 거는 젖병 닦는 거.
아, 젖병 관리 진짜 중요하죠.
<laughs> 분명히 내가 한 두세 개 설거지 했어. 뒤돌아서서 오면 또 있어.
근데 또 잘 닦아야 돼요. 잘 닦고 잘 소독을 해줘야 되는데, 왜냐면 애기들은 일단 면역력이 좀 약하니까 장염에 잘 걸릴 수도 있고요.
맞아요.
아기들은 이제 장염 증상이 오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젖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현실적으로 하루치 젖병을 몰아서 닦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혼자 아기를 집에서 돌보시는 경우에 아빠가 집에 퇴근해서 그날 밀린 젖병을 다 닦는 경우도 있는데, 그렇게 세척하는 건 사실 저는 조금 추천하진 않습니다.
아, 그치. 쉽지 않아요. 맞아요. 아, 맞아요.
그 남아있는 잔여 분유가 거기가 세균 자리 되게 좋거든요.
아, 맞아요.
그리고 이제 소독 방법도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크게 따지면 두 개예요. 뜨겁게 하느냐, 자외선으로 하느냐.
자외선이냐, 그렇죠.
예. 그래서 뜨겁게 하는 건 열탕 소독 방법도 있고, 요즘은 스팀 소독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사실 이게 뜨겁게 하는 소독이 제일 확실하기는 해요.
맞아요.
근데 이게 뭐 안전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좀 귀찮을 수도 있어가지고 현실적으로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자외선 소독기를 많이 사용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주말 같은 데 시간이 있을 때는 한 번 이렇게 몰아가지고 열탕 소독을 한번 쫙 돌리고 이런 식으로 좀 했었어요.
근데 이제 자외선 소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서요.
건조를 잘 시켜야 됩니다. 이게 물기가 남아 있으면은 아무리 자외선 소독을 했어도 그 자리에 또 세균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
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많이 몰아서 하다 보면 건조가 힘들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이슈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
아, 맞아요. 왜냐면 기다릴 수가 없어요. 또 뭐가 되는데. 네.
그럼 반대로 스팀 소독이나 열탕 소독을 하고도 끝나고 건조도 잘해야 돼요.
맞아요. 근데 이제 뜨겁게 한 거는 건조가 금방 돼요, 또.
맞아, 금방 말라서.
네.
그래서 오히려 건조 측면에서는 열탕이나 스팀 소독이 더 편한 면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사실 이런 젖병 관리의 핵심을 좀 정리를 해주면, 사실 제일 이상적인 거는 그때그때 닦아주고 잘 말리고 잘 소독하고, 그런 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바쁘고 힘들어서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.
그렇죠. 쉽죠.
그래서 식기세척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식기세척기도 한계가 있는 게 이 어른들이 쓰는 식기랑 같이 돌리는 것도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그 큰 식기세척기에 애기들 것만 돌린다?
좀 약간 그러네요. 네.
그래도 너무 공간 사이즈 비효율적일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비효율적이고. 그래서 이제 이런 고민을 좀 덜어주는 기기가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
오늘 이 영상은 이제 베이블랩이라는 젖병 세척 소독기 제품 회사에서 영상 제작 지원을 해주셨는데요.
네.
광고 문의가 막 들어와요. 그럼 저희가 받아서 써봐요.
네.
써보고 별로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것도 신박하더라고요.
그래요. 열탕 소독이랑 비슷한 효과가 날 수 있는 스팀 소독까지 되고 건조 기능까지 돼가지고 위생 관리할 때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그게 세척이랑 소독 건조가 2시간 안에 끝나거든요. 그러면은 다음 수유까지 딱 텀이 맞아서 애기 먹일 때마다 돌려도 되고, 아니면 그게 너무 번거롭다 그러면 뭐 두 번이라도 몰아서 돌리시면 됩니다. 어른들도 쓰는 식기세척기에 젖병을 돌릴 때 좀 걱정되는 건 뭐냐면 이 물살이 너무 세서, 네, 그래서 막 이게 날아다니기도 하고 막 <laughs> 젖꼭지 부분 이런 게 손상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젖병 세척을 아예 목표로 두고 개발이 됐기 때문에 이런 수압이나 이런 거에 젖병의 손상을 최소화했다고 하고요.
맞아. 수압이 너무 세요. 맞아요. 맞아요. 유리나 이런 재질 상관없이 다 사용이 가능한가요?
그렇죠. 그래서 일반 젖병 재질은 다 사용이 가능하고, 이중날에서 이제 3중 세척을 해줘가지고 세척 효과가 굉장히 좋았고, 그래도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분유병을 분유가 묻어있는 상태에서 바로 넣는 것보다는 한번 헹궈서 넣는 게 더 깔끔하게 세척이 될 수 있는 방법이라서 그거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.
네. 물로 헹궈서, 그렇죠. 네. 네.
그리고 이게 저는 좋았던 게 보관 기능이 있어요. 그냥 거치면 되는 게 아니라 2시간에 한 번씩 소독 돌아가고 건조 돌아가고, 밤중수유 끝났을 때 저녁에 돌려놓고 아침까지 자면 사실 밤새 방치가 되는 경우에 조금 찝찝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밤새 자는 동안 얘가 알아서 2시간마다 소독을 해주기 때문에 아침 수유할 때 좀 더 깨끗한 젖병으로 할 수 있다.
그러니까 이거는 아빠들이 구매를 해가지고 집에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놓으면 약간의 죄책감을 좀 덜하지 않으실까.
그렇죠.
네.
일단 식기세척기는 집에 설치할 수 있는 집이 좀 제한돼 있어요. 관 연결해야 되고, 보통 식기세척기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.
배수.
근데 이 제품은 크기도 작아요. 컴팩트해서 어느 집이든 주방에 놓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수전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물을 이렇게 직접 뒤에 수조에 넣는 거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게 귀찮을 수도 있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 그런 기능 아니었으면 설치를 못했어요.
맞아요. 애들 키우다 보면은 젖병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. 좀 커도 빨대컵 많이 쓰잖아요.
맞아요. 그렇죠.
빨대컵도 거의 젖병이랑 비슷한 재질이 많이 있고 세척하는 게 은근히 귀찮아요. 이게 좀 구조도 복잡하고.
네.
그래서 요거를 꼭 젖병 쓸 때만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실제로 돌려보니까 소음도 별로 안 커요. 밤중에 돌리거나 아니면 아기 낮잠 잘 때 돌려도 괜찮은 것도 굉장히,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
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세제, 안전한 걸 쓰냐 이런 거 되게 고민 많이 하시는데, 젖병에 써도 안전한 그 회사에서 개발한 이제 전용 세제가 있습니다. 세척하고 나서 보니까 새 거 같아요.
물때가 안 남더라고요.
신기했어.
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했지?
<laughs>
<laughs> 세제도 저희가 같이 받았는데 되게 큰 거 줬어요. 1kg짜리.
<laughs> 맞아.
그래서 이거를 언제 쓰지 했는데, 일반 식기세척기도 쓸 수 있대요.
오, 좋다.
네, 그래서 저희는 키 닦을 때도 이걸로 쓰는데 깨끗하게 세척이 잘 되고 잔여물도 안 남고 이런 전용 세제까지 개발해서 아기들 젖병을 안전하게 씻는데 좀 많이 심혈을 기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
사실 저희 때 육아할 때는 이렇게까지 신박한 제품은 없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이제는 이런 신박한 제품들, 육아의 힘듦을 좀 덜어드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.
네.
이런 것들을 모두 구매하시는 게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, 사실 이런 제품 사는 게 사람 쓰는 것보다 싸거든요.
그리고 이제 꼭 본인 사는 것도 좋지만 혹시 주위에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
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니까요. 한번 검토해 보시고 현명한 육아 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.
오늘 이렇게 젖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, 사실 젖병만큼 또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. 기저귀. 그래서 이 기저귀에 대한 얘기 준비를 해서 영상도 찍어볼 테니까요. 뭐 이런 육아템들에 대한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런 영상들을 제작해서 또 올바른 정보, 그리고 어떤 걸 고민하면 좋을지에 대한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